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레레에서 나온 어, 닌자고 에어짓주 짝퉁 제품인데요. 그 중에서 어, 레고 칠공칠사공 에어짓주 제이 짝퉁 제품입니다. 요즘 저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문방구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, 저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는데, 이게 무려 지금 가격이 보니까 좀 저 문방구에서 뭐 팔천 원? 비싼 데는 뭐 만 원 받는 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했는데 요 개당 이천 원입니다. 물론 이제 배송비 같은 거 따지면 사천 원 정도 되겠, 되겠는데, 정품이 저기 정가가 만 칠천백 원이거든요. 만 칠천백 원인데 인터넷 쇼핑몰에 보시면 한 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, 이 짝퉁을 만 원에 살 가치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한번 뭐 만들어 보면 알 텐데, 자, 무기들 뭐 다양하게 들어있는 것 같고, 자, 품질 이렇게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써 있는 건 별건 없는 것 같고요. 어, 이 모델은 같은 애인가 다른 애 같기도 하고, 자, 하늘을 날고 뭐 리코드 되어 있는 방식 같고요. 조립하는 것 같고, 아, 총 시리즈도 여섯 개 똑같이 나왔습니다. 자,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, 자, 첫 번째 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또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놨느냐. 어, 레고, 레고 같은 경우는 바이오니클 박스처럼 되어 있죠. 어, 되어 있는데, 자, 이렇게 밑에 쪽에 부품이 몇 개 들어가 있고요. 어, 위쪽에 여기 들어있어서 뜯어내시면 되네요. 자, 뭐 문방구에서 판매된다고 그러는데, 알려주신 얘기 들어보면 동대문에서는 한 개당 오천 원 정도에 판매된다고 그러고요. 네, 문방구에서는 뭐 기본 팔천 원, 비싼데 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, 물론 이제 바가지를 씌우는 거라기보다는 수입 들어와서 업체들을 거치다 보니까 좀 비싸신 것 같고요. 자, 이건 아직 조립이 되어 있네요. 조립이 되어 있는데, 자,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면 되고, 자, 이건 없고, 요거는 자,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, 아직까지 느낌은 뭐 정품인, 정품하고 뭐 이렇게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, 자, 정품도 여기 있고요. 자, 정품이랑 한번 비 만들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저 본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저거, 음, 미니 피규어하고 저 손잡이 부분, 예, 그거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니까, 자, 품질, 미니 피규어 품질도 한번 보고, 정품하고 짝퉁하고 막 섞였다가 헷갈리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. 설마 그럴까요? 자, 미니 피규어부터 자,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팔 어디 갔느냐? 목이 이렇게 딱딱해. 자, 목이 좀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, 자, 손 또 하나 어디 갔어? 손 끼워주시고, 자, 팔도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, 자, 무기는 뭐 다양한 종류가 들어 있었죠. 그 중에서 요거 표창 같은 거 양쪽 끼워주시면 될 것 같고, 위에다가 자, 씌워주는 헬멧 이렇게 끼워주시면 어, 피규어는 완성이고요. 요거 외에 무기가 요거 하나 더 들어있고요. 어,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는 무기, 요거는 그냥 뭐 장식용으로 갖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뭐야, 또 하나가 있어요. 아, 이거 아니구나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, 자, 양쪽에다가 이렇게 껴서 무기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품질은 뭐, 뭐 정품에 비할 바까지는 아니겠죠.
살짝 하는 것 같고, 예, 플라스틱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약간 조금, 음, 아쉬운 면도 없지 않아 있네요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위쪽에다가 요거 넣어주신 다음에, 자, 요걸 요렇게 끼워주시면 요것도 또 무기가 되는 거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안쪽에 만들어 볼 텐데 우선 미니 피규어부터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자, 한꺼번에 다 비교하는 게 낫긴 낫겠던데 미니 피규어 겉에만 보, 겉에만 비교해 보죠. 어, 겉에만 비교해 봤을 때는 어, 확실히 차이가 나긴 나긴 나지만, 예, 뭐, 오, 레레 치고서는 꽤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자, 이쪽 얼굴 벗겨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얼굴도 뭐 약간 조금 정품 쪽이 조금 뭐랄까 흐리멍텅하게 돼 있고 좀 레레에서 좀 약간 좀 진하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, 뭐 피규어 쪽에서는 뭐 살짝 차이가 나긴 하지만 아주 큰 차이가 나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레레도 많이 발전했네. 자, 이렇게 피규어가 되어 있고, 자, 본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도 많이 만들어서 그래도 외우진 못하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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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껴지는 것도 뭐, 어, 뭐 짜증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<laughs> 잘 됩니다. 자, 들어왔어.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게 되는 게 이제 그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당연히 이제 항공 비용도 저처럼 들겠죠. 항공이 들든, 아니면 이제 배로 들어오겠지만 배 비용도 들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들어온 다음에 이제 업체들한테 또 여기저기 가기 때문에 그런 것, 저 도매 갔다, 소매 갔다, 그 다음에 이제 문방구 갔다 그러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싸지는 거지, 뭐 일부러 뭐 가격을 비싸게 받아 먹어야겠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또 이제 그 위험 부담도 있죠. 그 짝퉁을 수입하다 보면 이제 중간에 걸리게 되면, 예, 다 압수당하죠. 압수당하면 이제 불에 태우고 뭐 그런다고 그러는 걸 알고 있는데, 자, 이거는 뭐야? 이걸 끼워주는 거 뭐야? 아, 요거 이렇게 투명한 거, 저 민, 민자 아무것도 없는 거 끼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게 그 작동하는 부분인데 요게 품질이 어떨지가 이게 가장 관건이죠. 자, 이쪽에다 끼워주시고 옆에다 끼워주시고, 그다음 안정적으로 자 끼워주신 다음에 요거를 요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짜자자자잔 큰 걸로 갖다 덮어주십니다. 어이, 블록이 껴져 있어. 네, 블록 이렇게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, 요쪽 반대쪽에도 이렇게, 이렇게 끼워주시고, 파란색으로 또 안정적으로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양옆에다가 이걸 이렇게 끼워주시면 무기도 안 빠지고요. 예, 안정적으로 작동이 되죠. 지금까지 조립해 봤을 때 뭐 조립감도, 예, 그닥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. 자, 요게 그건데 아까 그것처럼 열어서, 아, 빼, 그냥 빼주는 거구나. 자, 빼주시면 되고, 다른 무기는 갖고 못하고요. 요것만 갖고 탈 수 있습니다. 예, 요거 끼워주시면 되는데 그냥 살짝 거는 거고, 원래는 거꾸로 하면 빠집니다. 빠지죠. 빠지고 대신 이제 요걸 끼면 안 빠지게 되어 있죠. 오, 플라스틱 투명도 상당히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자, 정품도 들어가 보세요. 자, 정품도 들어가 보시고, 자, 정품이랑 비교해 봤을 때, 오, 뭐 별로 차이 안 나는데요. <laughs> 어느 게 짝퉁이고 어느 게 정품이야, 아, 싶을 정도로, 예, 잘 되, 잘 되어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어, 잘, 잘해야겠다. 이게 짝퉁하고 정통하고 헷갈려서, 어, 이게 짝, 저 짝퉁인데 정품이에요 막 그러고 그러면 어떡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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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아무튼 요게 정품이고요. 정품은 여기저기 뭐 레고라고 써 있으니까 그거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요거에다가, 자, 이걸 여기다가 걸어서 장착해 주시면 되죠. 여기다가 이게, 여기 살짝 끼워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끼워주신 거 누르신 다음에 돌려서 꽉 껴주시면, 아, 껴주는 거고요. 레고 정품도 마찬가지로 살짝 걸으신 다음에 돌려서 껴주시면 되는데, 찰칵 걸리는 느낌이 좀 다르네요. 정품은 딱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짝퉁은 걸리는 느낌 그런 건 없고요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, 자, 여기 이제 ripcord인데 요걸 요쪽에다가 한쪽 방향으로밖에 안 들어갑니다. 자, 껴주시면 되고, 어, 살짝 돌려보니까 돌아가는 건 문제가 없고, 자, 정품도 해봅시다. 같이 만져봐야 느낌을 알겠죠. 예, 정품은 뭐라 그럴까, 좀 뭐가 좀 살짝 걸리는 느낌이 나는데, 이거는 짝퉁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뭐랄까, 좀 이게 좀 메가리가 없네요. 예. 그 ripcord가 이렇게, 이렇게 지금, 지금 휘어지죠. 예. 이런 것도 있는데 정품은 그런 건 없네요. 그쵸? 아, 이것도 그러나? <laughs> 너무 빨리 하면 그런가 보다. 아, 적당히 하게 되면 뭐 없는 것 같은데, 짝퉁 같은 경우는 적당히 해도 약간 좀 휘어지는 게 좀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플라스틱 품질 차이 때문인 것 같고요. 자, 한번 실제로 돌려볼까요? 제대로 올라가나? 자, 하나, 둘, 셋. 오, 날아가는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갖고 노는 뭐 그, 저번에 뭐 갖고 노는 방법 많이 보여드렸지만, 뭐 원 그려놓고 원에다가 누가 가까이 떨어뜨리냐, 아니면 날린 다음에 손바닥 위에다 바퀴, 아니면 저 레고 홈페이지에 가시면 많이 있고요. 많이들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거꾸로 잡으신 다음에 놓으시면, 예, 이렇게 팽이 방식 돼서 팽이 싸움도 하실 수 있으니까, 자, 그런 제품인데요. 예, 지금 뭐 만져보니까 괜찮긴 합니다. 괜찮긴 한데 이거를 문방구에서 팔천 원 주고 사느니 완구점 가면 한 만 천 원, 만 이천 원에 판매되거든요. 그, 그 정도 가격이면 차라리 정품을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물론 한 육천 원, 어, 오천 원 그러면은, 어, 짝퉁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, 이 ripcord는 좀 가장 좀 차이가 나는 게 이 ripcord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좀, 좀 더 만져보고 사용해 봐야겠지만, 어, 아무래도 플라스틱 이제 내구성, 뭐 단단하고 좀 그런 거 강하게 보면 이제 이거는 던지다 보면 막 깨지고 그러잖아요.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한번 저 참고하셔서, 예, 뭐 동네에서 좀 저렴하게 판다 그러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, 어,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가급적이면 정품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예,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. 하여튼 뭐 문방구에서 팔천 원 좀 그렇고, 예, 팔천 원 밑에 한 육, 칠, 육천 원 밑에 <laughs> 몰라 뭐 사, 뭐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결정하시면 되는데, 제품적인 품질은 문제 없는 것 같고요. 리코드만 좀 살짝 아쉬운데 그 부분만 한번 감안하셔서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